기업의 에너지 비용은 계속 오르고 친환경에 대한 압박은 점점 더 커지고 있죠. 우리 회사에 맞는 에너지 기술, 과연 뭘까요? 태양광, 아니면 다른 새로운 기술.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 좀 혼란스러우실 겁니다.
네, 특히 이게 단순히 어떤 기술이 좋냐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우리 회사의 목표가 뭐냐에 따라서 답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점에서 더 복잡한 거죠.
맞아요. 돈을 아끼는 게 먼저냐? 아니면 뭐 환경을 지키는 게 먼저냐? 이런 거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분석해 볼 자료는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데 도움을 줄 아주 흥미로운 박사학위 논문입니다. 계통 연계형 마이크로그리드의 경제성 및 기후 환경 영향 연구라는 제목인데요.
제목이 좀 어렵죠.
<laughs> 조금요.
쉽게 말해서 공장에서 자체적으로 전기를 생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뭔지 아주 깊이 파고든 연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번 분석의 목표는 명확하네요.
네, 명확하죠. 공장에 가장 적합한 에너지 시스템을 찾는 겁니다. 단순히 돈을 아끼는 것과 지구를 지키는 것, 이 둘 사이에서 우선순위에 따라 해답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개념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죠. 마이크로그리드, 이게 정확히 뭔가요?
공장이나 대학 캠퍼스 아니면 섬처럼요, 특정 지역을 위한 작은 독립전력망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아, 작은 전력망이요?
네, 태양광 패널, 연료전지, 그리고 대형 배터리인 에너지 저장 장치, ESS라고 하죠. 이런 분산된 에너지원으로 구성되는 거죠.
그럼 한전 같은 데서 전기를 안 받는 건가요?
획기적으로 높아지는 거죠.
이 기술이 근데 왜 지금 이렇게 주목받고 있는 건가요?
바로 재생에너지의 변덕 때문입니다.
변덕이요?
네. 태양광 발전은 해가 떠 있는 낮에만 가능하잖아요. 이것 때문에 전력 공급 그래프가 마치 오리 모양처럼 변하는 duck curve 현상이 나타납니다.
아, duck curve. 저도 들어봤어요. 그 낮에는 전기가 남아돌다가 해지면 갑자기 수요가 치솟는 거요.
맞습니다. 정확해요. 낮에는 전기가 남아돌다가 해가 지면 갑자기 전력 수요가 치솟는 건데요. 마이크로그리드의 에너지 저장 장치, 즉 ESS가 이 문제를 해결하는 핵심 열쇠가 됩니다.
아, 낮에 남는 전기를 저장했다가 저녁에 쓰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덕분에 그 오리목처럼 치솟는 그래프를 완만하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개념은 확실히 잡혔네요. 이 논문은 근데 이론에만 머무르지 않고 경기도 용인에 있는 실제 공장 데이터를 바탕으로 시뮬레이션을 진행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네 가지 서로 다른 microgrid 시스템을 가상으로 구축해서 어떤 게 가장 뛰어난지 비교 분석을 했죠.
일종의 대결 구도네요.
그렇죠. 대결 구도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 1은요. 오직 에너지 저장 장치 ESS만 설치하는 겁니다.
가장 기본이네요.
네. 그리고 시나리오 2는 ESS에다가 태양광 발전 PV를 더한 거고요.
ESS 더하기 태양광.
시나리오 3은 좀 다른데 ESS에 연료전지 FC를 더했습니다.
아, 요즘 뜨는 연료전지요.
마지막으로 시나리오 4는 뭐 예상하시겠지만 ESS에 태양광 그리고 연료전지까지 소위 풀옵션 모델이죠.
자, 드디어 결과입니다. 가장 궁금한 부분인데요. 가장 운영 비용이 저렴한, 그러니까 가성비가 제일 좋은 시나리오는 뭐였나요?
바로 시나리오 4, 즉 태양광과 연료전지를 모두 갖춘 시스템이었습니다.
풀옵션 모델이요?
네, 순현재 비용 NPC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균등화 발전 단타 LCOE라는 게 있는데 이 두 가지 측면에서 가장 저렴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장기적으로 가장 경제적인 선택인 셈이죠.
그렇다면 이걸로 결론이 난 거네요. 모두가 태양광이랑 연료전지를 같이 설치하면 되겠군요.
바로 여기가 정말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네?
만약 당신이 투자자 입장에서 가장 높은 투자 수익률, ROI나 내부 수익률, IRR을 원한다면요. 정답은 시나리오 3, 즉 연료전지만 설치하는 겁니다.
잠깐만요. 가장 운영비가 저렴한 시스템이 투자 수익률은 가장 높지 않다는 건가요? 어떻게 그게 가능하죠?
바로 정부 정책 때문입니다.
정책이요?
네, 한국의 신재생에너지 공급 의무화, RPS라는 제도가 있거든요. 이 제도에서는 연료전지로 생산한 전기에 대해 태양광보다 더 높은 가중치를 줍니다.
가중치요?
네, 연료전지는 2.0, 태양광은 1.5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공급 인증서, REC라고 하는 걸 팔 때 연료전지 쪽이 수익을 훨씬 더 많이 얻게 되는 구조예요.
아, 그러니까 기술 자체의 효율성뿐만 아니라 정부의 보조금 정책이 어떤 기술의 경제성을 결정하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걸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죠.
와, 정말 중요한 포인트네요. 지금까지는 돈에 대한 이야기만 했네요. 그렇다면 환경적인 측면, 즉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가장 적은 시나리오는 뭐였나요?
CO2 배출량이 가장 적었습니다. 연료전지는 천연가스를 쓰기 때문에 평균 전력망보다는 깨끗하지만 여전히 CO2를 배출하거든요.
그렇군요. 정리해보면 가장 운영비가 저렴한 시스템, 시나리오 4였죠. 그리고 가장 투자 가치가 높은 시스템은 시나리오 3, 또 가장 친환경적인 시스템은 시나리오 2. 이게 다 다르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이 논문이 우리에게 던지는 핵심 메시지죠. 모든 면에서 완벽한 단 하나의 정답은 없다는 사실입니다.
조직의 최우선 목표가 뭐냐에 따라서 최적의 선택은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분석은 근데 현재의 가격과 정책을 기준으로 한 거잖아요. 미래에는 상황이 바뀔 수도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민감도 분석도 수행했는데요. 세 가지 중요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오, 뭔가요?
첫째, 탄소 배출권 가격이 오르면 태양광 발전의 비중이 더 높아집니다. 태양광의 경제적 가치가 올라가는 거죠.
탄소 배출이 없으니까요.
그렇죠. 둘째, 태양광 모듈 가격이 계속 하락하면 microgrid의 전반적인 경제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이건 아주 긍정적인 신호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요?
마지막은 정부의 REC 보조금이 줄어들면 현재 시스템의 경제성은 악화된다는 겁니다. 아직은 정책적 지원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의미겠죠.
결국 microgrid를 도입할 때는 우리가 무엇을 최적화할 것인지 그걸 먼저 결정해야 한다는 결론이네요.
맞습니다. 운용비용 절감, 투자 수익 극대화, 탄소 발자국 최소화. 이 중에서 어떤 목표에 우선순위를 둘 건지요.
만약 당신이 에너지 프로젝트 관련 회의에 참석하게 된다면 이제 세 가지 핵심 질문을 던질 수 있겠네요. 우리의 목표는 비용 절감입니까? 투자 수익입니까? 아니면 환경입니까?
그렇죠. 이 세 마리 토끼를 동시에 다 잡기는 어렵기 때문이죠.
네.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 보죠. 이 논문은 하나의 공장에 초점을 맞췄잖아요. 근데 이 논리를 도시 전체로 확장하면 어떨까요?
도시 전체요?
네, 만약 한 도시가 도시 전체의 microgrid를 구축하기 위해서 단 하나의 기술에 보조금을 지급해야 한다면 어떤 목표를 우선해야 할까요?
와, 생각만 해도 머리가 아픈데요.
시민들의 세금을 아끼기 위한 최저 비용일까요? 아니면 민간 자본을 끌어들이기 위한 최고 투자 수익일까요? 아니면 기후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최저 탄소 배출일까요? 정답은 결코 간단하지 않을 겁니다.